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복면 골프 권성동이, 지금 권성동이가 복면하고 골프 칠 때가 아니죠. 네, 통일교 이 의혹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. 그리고 이자가 얼마나 뻔뻔한 자인가, 이 복면 써가지고 이 골프를 치는 이런 행태로 이런 처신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용서하면 안 됩니다. 이 권성동 국회의원직을 빨리 사퇴시키고 저자를 특검을 해야 합니다. 특검. 그래서 저자가 그동안 윤석열, 김건희 관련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그러한 행태를 보였는가를 총체적으로 조사해야 합니다. 이 권성동 게이트를 강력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저 이춘석이하고 권성동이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. 그리고 장제원이, 그리고 이철규, 또 윤한홍이, 저 권성동이, 이 윤핵관들, 그리고 저 윤상현이, 이런 작자들은 특별히 조사를 강하게 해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